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충청남도가 국가혁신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부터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내포신도시, 당진, 예산, 서산, 아산 일대 반경 이십 킬로미터에 수소에너지 및 자동차 부품 산업 중심의 국가혁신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이를 위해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포럼을 열고 수소산업 정책 및 충남 국가혁신클러스터 추진 방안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남궁영 도지사 권한대행은 이번 포럼을 계기로 충남이 수소경제를 선도하는 글로벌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구시가 한국자원봉사의 해를 맞아 안전한 도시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그 일환으로 지난 십사일 대구 도시철도공사 강당에서 일본 엔피오 마치커뮤니케이션 대표를 초청해 특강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특강은 대구시 자원봉사센터와 재난구조 자원봉사단 등 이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특강을 통해 주민들의 자발적이고 체계적인 자원봉사활동 기법과 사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서울시청광장에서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십팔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는 판문점 선언 포토존과 통일 도장 만들기 등 사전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본 행사인 기념대회에서는 육일오 북측위원회, 해외위원회와 사전에 협의한 공동 결의문이 발표됐습니다. 한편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이산가족 등 인도적 문제를 조속하게 해결하고 제반 분야에 대한 협력을 활성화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노인학대 예방의 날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기 남부, 북부, 서부 노인보호전문기관은 지난 십오일 노인학대 예방과 대응 방안 합동 사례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는 구체적인 사례를 공유해 전문가들의 자문을 구하고 노인학대에 대한 공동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또 노인학대에 대한 경기도민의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홍보 가두 캠페인도 실시됐습니다. 경기도는 노인학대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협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용섭 광주시장 당선인이 인수위원회를 대신해 광주혁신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혁신위원장과 각 분과별 위원회, 위원장 및 위원들은 각계각층에서 혁신성, 전문성, 통합성을 인정받은 전문가로 구성됐습니다. 광주혁신위원회는 광주시가 조속히 해결해야 할 현안 과제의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데 중점을 두고 운영됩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시민들의 의견을 접수받고 광주시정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인천광역시가 추진하고 있는 추억의 이발소 경영 활성화 프로젝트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시대적 변화를 수용하지 못해 감소 추세에 있는 이발소를 가고 싶은 이발소로 육성하고자 이용업소 경영 활성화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도부터 오 년간 총 서른두 개의 이발소가 이 사업에 참여했는데요. 사업에 참여한 이발소는 젊은 층 이용 고객이 늘고 매출액도 상승하는 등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이발소 영업주분들의 자기개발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서울 시민들은 주차 위반 과태료 고지서를 종이 대신 모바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서울시는 현재 우편으로 발송되는 불법 주정차 과태료 종이 고지서를 올 하반기부터 모바일 메신저 기반의 디지털 체계로 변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이렇게 과태료 통지서를 전자화하면 약 오십육억 원의 우편 발송 비용을 줄이는 것은 물론 오배송으로 인한 과태료 가산금과 차량 압류 등 불이익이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과태료 확정 후 일주일 정도 걸리던 고지사항 송달이 즉시 이뤄져 바로 열람에 납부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지역 거점별 소통협력 공간 조성 사업에 강원도와 전라북도 전주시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지역 거점별 소통협력 공간은 다양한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사업으로 올해 처음 추진되는데요. 강원도는 춘천시 원도심에 위치한 옛 춘천도시공사 부지에, 전라북도 전주시는 시청 앞 선미촌 일대를 지역 거점별 소통협력 공간으로 변화시킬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목포시가 신재생에너지 보급 사업의 일환으로 공동주택 미니 태양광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미니 태양광 보급 사업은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이백육십 와트 미니 태양광 설치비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설치 시 한 달 평균 오륙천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목포시는 미니 태양광 보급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지난해보다 세 배 많은 삼억 육천삼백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대전광역시가 취업 연계형 인턴 과정으로 과학인재를 양성합니다. 대전드림 과학인재 양성 사업을 통해 선발된 학생들은 대덕특구 연구기관 등 과학 분야에서의 경험을 쌓는데요. 직업체험형은 관계기관에서 인턴 근무를 하게 되고 취업 연계형은 인턴 종료 후 채용까지 연계됩니다. 제주시가 노후한 민속 오일시장의 시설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제주시의 민속 오일장은 많은 사람이 찾아옴에도 불구하고 낙후된 시설로 이용객들의 불편이 지속돼 왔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머니 장터 시설 개선에 삼억 원, 화장실 신축 한 동에 이억 원 등 총 이십팔억 오천만 원을 투자합니다.
경기도 안양시가 생애 주기별, 대상별 각종 혜택 등을 한눈에 알 수 있는 이천십팔 아이조아 행복가이드를 발간했습니다. 이 안내책자에는 결혼, 임신, 생활, 문화 등 일곱 개 분야의 지원 사업과 생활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안양시는 관내 보건소, 구청 및 행정복지센터 민원실 등 주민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에 삼천 부를 배부할 계획입니다. 인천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도내 곳곳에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시설물 고도화를 추진합니다. 이 일환으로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내진율 백 퍼센트를 목표로 내진 보강 사업을 진행합니다. 또 노인정, 어린이집 등을 직접 찾아가 수질 검사를 하고 가뭄 침수 지역에 미추홀 찬물을 제공하는 등 시민 서비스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올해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담뱃갑에 새롭게 부착할 경고그림 및 문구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경고그림위원회는 행정예고기간 중에 제출된 의견과 지난 유월 칠일 발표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궐련형 전자담배 성분 분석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경고그림 및 문구를 확정했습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담뱃갑 경고그림 전면 교체가 담배의 폐해를 다시 일깨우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